자, 여러분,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연비를 극강으로 효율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LPG 차량인데 더뉴 QM6예요. 2019년식이고 LE 등급입니다. 등급이 낮지 않아요. 근데 저희가 항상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가성비 있는 차량, 그 가격대에 맞지 않은 옵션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썬루프도 있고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 QM6 가지고 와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량 더뉴 QM6 2.0 LE 등급 2륜의 차량으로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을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연비 효율이 좋다고 말씀을 하시죠. 정말 연비 효율 좋아요. 그리고 옆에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 하이브리드처럼 이렇게 소리가 조용하진 않지만 내부에 타서도 밖에서도 시동 소리가, 엔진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리지 않는다는 점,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차량 2019년 12월 등록해서 2020년형 차량이고 키로수 12만 6천 킬로가량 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 이제 5년 됐어요. 1,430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할 때도 이거보다 배는 비쌌을 텐데 지금 이 차량의 가격 1,430만 원이에요. 반이 뚝 잘렸죠. 그래서 르노 삼성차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중고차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이득이다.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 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앞쪽부터 소개시켜드리면은 더뉴 QM6로 바뀌면서 이 그릴이 전에 QM6보다 살짝 변형된 게 보여요. 이렇게 뭐라 해야 돼? 톱처럼 이렇게 바뀌었다? 그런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 아래쪽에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트레드 80%가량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은 휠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제가 검수 때 봤는데 외판 상태가 문콕으로 인한 붓칠 몇 개 보이는데 크게 뭐 검정색이라서 많이 보이진 않아요. 이런 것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외판 관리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차량 자체가 검정색에 이렇게 위쪽으로 선 바이저까지 은색으로 잘 해놓으니까 뭐 물론 크롬 죽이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검정색에 은색깔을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스타일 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크롬 죽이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뒷타이어 트레드 보시면은 30%가량 남아있고 휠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휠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나봐요. 하나도 더럽지가 않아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트렁크가 가니쉬 부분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뭐 짐을 안 실었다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트렁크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LPG 차량이라서 뒤에 LPG 엠블럼 들어가 있고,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시면은 외판 상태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이 더 깨끗해, 조수석보다. <laughs> 이거 좀 신기하네요. 운전석이 원래 더 들어와야 되는데 요것만 보여드리면 되겠다. 요거 이렇게 문콕 하나 이 정도 있고, 뒷타이어 휠 컨디션 굉장히 깨끗해요. 이 차 휠 관리 정말 열심히 하셨나봐요. 휠이 뭐 모난 데 없이, 이것만 보여드리면 되겠네. 모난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여기 있다.
아, 여기도 있어요? <laughs> 휠 관리를 굉장히 잘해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2열 가서 보시죠. 2열에 탑승했습니다. 확실히 썬루프가 들어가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저는 썬루프 있는 차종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갖고 영상 찍기 전에도 차를 이렇게 보고 이럴 때 썬루프 있는 차종을 좀 많이 보는 편인데, 오늘도 썬루프 들어간 이 차종 굉장히 개방감 좋아서 뒤에 탑승하든 앞에 탑승을 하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QM6의 그 열선 시트는 이쪽에 비치되어 있고, 2열에 딱히 뭐 그렇게 사람이 많이 탄 것 같지 않은, 근데 이 오염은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 오염은 보여드리고, 뭐 딱히 그래도 사람이 많이 탄 것 같지 않은 그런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1열 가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위쪽부터 설명드리면은 아까 전에 썬루프 말씀드렸죠. 썬루프 잘 닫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썬루프가 안 닫히는 중고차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면은 공업사 가가지고 레일 정비 받아야 되고 구리스 발라줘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썬루프 일발에 잘 닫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 관계로 썬루프는 열고 촬영할게요. 위쪽에 실내등 잘 나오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 뒤쪽에 블랙박스, 대시보드 컨디션 보여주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S링크2가 들어가면서 내비게이션이 굉장히 커져요. 저희가 QM6 소개시켜드리면서 이 내비게이션을 굉장히 많이 찾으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 차종이 없더라고요. 근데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잘 들어가 있어서 지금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 그리고 풀 오토 공조기를 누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이랑 바로 즉각적으로 연동되는 모습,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 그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기어봉 뒤쪽으로 speed limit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2구 컵 홀더 공간에 약간의 또 수납 공간이 있어요. 2구 컵 홀더 공간에 약간의 수납 공간 더 들어가 있고, armrest 공간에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유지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보여드리면은 핸들의 핸즈프리 기능, 볼륨 컨트롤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의 실키로수 12만 6,941km가량 탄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고, 이게 어쨌든 필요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이 5년밖에 안 되는데 반이 뚝 잘렸어요. 무사고 차량인데 가격이 너무 괜찮게 나와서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갖고 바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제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이 차량은 around view가 굳이 필요 없는 차량이에요. QM6에 감지기가 총 14개가 들어가는데 14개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저희 허 팀장님도 SM6를 굉장히 오래 탔지만 이렇게 14개 다 들어가 있는 감지기가 있으면은 정말로 around view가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사용은 안 해봤지만 허 팀장님이 그걸 5년 동안 타면서 느낀 건데, 아 진짜 around 필요 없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 더뉴 QM6 LPG 차량 준비해봤어요. 근데 이게 차가 필요한 옵션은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 위쪽으로 선루프까지, 뒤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는데 1430만원 밖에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요즘 QM6 문의 진짜 많아요. 특히 LPG가 굉장히 많은데 이거 한번 보시고 뭐 연락 달라고, 당연히 구독자분들이 먼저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